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곤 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취업 자격증 베스트 오라고 이렇게 적어 놓았는데요. 사실 이 오는 어디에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많은 분들 만나면서 식사하면서 또는 모임 중간중간에 우리 회원분들이 말씀하셨던 내용을 가지고 제가 한번 꾸며보았어요. 자, 오늘 취업 자격증의 베스트 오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두 분류의 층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보겠는데요. 첫 번째는 이렇게 젊으신 분들, 이십 대, 삼십 대 대학을 졸업을 하거나 또는 군대에 제대가 얼마 남지 않았거나 아니면은 취업 재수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하고 그 다음에 정년퇴직을 하셨거나 또는 정년퇴직을 앞, 앞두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영상을 준비했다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 지게차 운전 기능사가 아무래도 이렇게 접근을 하기가 수월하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지게차가 많이 쓰이죠. 우리 그 공사하는, 일반 공사하는 데도 많이 쓰이고 특히 공장 같은데 지게차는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따게 되면 저는 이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첫 번째는 프리랜서 자기 차를 구매를 해서 그 지게차를 가지고 공장에 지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어떤 공사할 때 단발적으로 프리랜서로 시간별 또는 오전, 오후 이렇게 돈을 받고 운행을 하는 이러한 부분인데요. 아마 돈은 잘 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돈은 단가는 좋은 반면에 또 그 지게차를 구매를 해야 되고 또 운영을 해야 되고 보험 들어야 되고 그러한 부분들, 또 세금도 내야 되겠죠. 그러한 부분들, 개인 사업이 되니까 아무래도 젊으신 분들이 하시기에는 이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따고 개인 사업으로 나가기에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러면 우리 젊으신 분들이 그 회사에 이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가지고 취업을 한다. 사실 보통 저는 물류회사하고 일반 생산회사를 이렇게 염두에 두고 있는데요. 제 생각이 맞는 건 아닙니다. 이건 저 완전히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회사를, 그런 회사를 다녀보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그런 사정은 모르겠으나 보통 그러한 회사에서 물류를, 정말 많은 물류를 처리를 해야, 해야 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워낙 바빠서 나중에 뭐 젊으신 분들은 그렇잖아요. 그 회사 생활이 끝나고 나면 또 미래를 위한 어떤 시간 투자, 뭐 또 다른 자격증을 준비한다든지 아니면 좀 외된 얘기지만 그 회사보다도 더 좋은 곳으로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마 너무나 피곤해서 그런 시간 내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기 때문에 이 젊으신 분들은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취득을 해서 회사를 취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한다는 것은 좀 저는 좀 아니다 싶고요. 만일 이러한 분들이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지금 따두었다, 따두면 어디를 가나 지게차는 있을 수 있으니까 나한테 도움은 되겠으나 지금 이십 대, 삼십 대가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취득을 해서 바로 이러한 곳에 개인 사업을 하거나 또는 회사에 취업하는 것은 나는 아니다라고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나이가 좀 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저는 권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지게차라는 것이 사실은 좀 이게 집중력을 좀 요하고 차분한 성격, 그러니까 연륜이 좀 쌓이신 분들이 운전을 하게 되면 안전하게 이렇게 운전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은 아무래도 취업할 수 있는 이런 취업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게차 운전기능사를 취득을 해서 개인 사업을 하시든 아니면 그 회사에 입사를 하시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 이 지게차를 운전하시는 분들이 중소기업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운전만 하는 게 아니고 또 뭐 공무를 한다거나 아니면 현장에 투입이 돼서 지게차 운전하는 시간 이외에는 또 생산 현장에서 생산하는 그런 경우도 많다고 그러니까요. 우리 좀 연세 있는 분들은 지게차 운전 기능사를 취득을 해서 이 회사에 들어갈 때 아무래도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게차 운전 기능사는 좀 연세 있는 분들이 취득을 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두 번째는 건축기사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건축기사는 도면을 건축 설계서에 오면 그 도면을 파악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분배를 하고 그 분배한 그러한 그 건축의 진행, 진행하는 부분을 감시, 감독하는 그런 위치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건설 경기가 좋을 때는 이 건축기사가 제가 볼 때는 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전기기사보다도 더 건축기사가 봉급이 많기 때문에 더 탑이라고 보는데, 지금 그 대한민국의 경기, 특히 건축 경기가 어떻게 돌아가는가, 그리고 지금 아파트를 지었을 때 분양이 잘 되는지, 상가에 새로 지었을 때 공실이 없는지, 이러한 부분을 좀 꼼꼼하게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고 이 건축기사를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기계설비 유지 관리자 요즘 뜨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건축기사하고 어떻게 매칭이 되는지 그 부분은 나중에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그거는 뭐 나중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지게차 운전기능사, 건축기사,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기능사에 한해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좀 건축기사를 준비를 할 때는 그러한 전반적인 경기 부분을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준비를 하셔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전기기사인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게차 운전기능사 그리고 건축기사보다 이 전기기사가 탑 중에 탑입니다. 제가 전기를 강의를 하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제가 어제도 전기 자격증에 대한 왜 메리트가 있는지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 대한민국에는 거의 모든 좀 일정 규모의 건축물에는 건축 전기기사를 법정 자격증으로 선임을 해야 돼요. 선임을 안 하면 과태료가 부과가 되기 때문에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아무리 경기가 안 좋아도 아파트는 생기고 상가는 생기고 관공서는 생기기 마련입니다. 어, 제가 이디라 티비, 이디라 티비 영상에서 보았는데, 우리 그 건설, 그러니까 건축을 하는 곳에는 외국인들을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지만 우리 건물의 시설 관리에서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우리 한국 사람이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 건축에는 우리 전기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선임을 해야 될 때가 많기 때문에 전기기사를 이렇게 저는 탑으로 보고요. 음, 그리고 전체적인 사회에서는, 우리 사회적인 그런 평가에서는 전기기사가 아마 한 육 등쯤 할 건데요. 아파트, 관공서, 터널, 그리고 뭐 학교, 뭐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법정 자격증을 선임할 수 있는 이 전기기사를 저는 탑으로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어떤 그 자격을 갖추고 전기기사를 따도 이러한 시설 관리 또는 이러한 경력을 이 년 정도 이렇게 쌓아야 그 선임이 되는 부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전기기사를 취득을 하고 나서도 어디서 이 년의 경력을 쌓아야 될지 이런 그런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음 영상 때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기산업기사인데, 전기산업기사는 역시 취득 후 동일 계통에 사 년 정도 근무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산업기사보다는 전기기사를 위에 두었어요. 위쪽에 두었지만 어차피 전기산업기사나 전기기사나 여러분 자격증 준비해보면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 입장으로 봐서는 대동소이해요. 그래서 전기산업기사보다는 전기기사를 취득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 개인적으로 가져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스트 오는 전기기능사인데요. 자, 전기기능사는 여러분들 다른 각도에서 보셔야 돼요. 전기기사를 준비를 하시는 분이나 전기산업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전공자는 사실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를 준비를 하면서 전기기능사를 준비를 꼭 하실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전공자라 하더라도 사실 우리가 그런 게 있잖아요. 같은 대학을 다녀도 정말 죽기 살기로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연애도 해야 되고 뭐 캠핑도 다녀야 되고 해외여행도 다녀야 되고, 아, 그런 부분에서 좀 학점도 모자라고 내가 수업을 제대로 못 따라갔는데 졸업은 했다. 그러면서 내가 전기 전공자다라고 생각을 하면요, 그때는 전기기능사 회로 이론을 공부를 하세요. 꼭 하십시오. 그게 기초가 튼튼하게 되어 있어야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에서 여러분들 쉽게 공부를 할 수 있어요.
비전공자는 말할 나위가 없죠. 어, 비전공자는 분명히 저는 개인적으로 전기기능사의 이론을 공부를 하고, 특히 앞으로 전기안전관리자나 전기안전대행이나 그 다음에 어떤 회사의 공무과를 가실 분들은 전기기능사의 전기기능사 실기도 공부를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 자격증을 따고 현장에 가보면요, 구박을 받는 경우가 많아요. 기존에 이렇게 자격증 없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은 뭐 한 삼십 년씩 그 같은 현장에 근무를 하시기 때문에 어떻게 요행이 내가 거기를 전기안전관리자로 갔는데 아무 경력도 없이 자격증만 가지고 또 가서 다른 분들보다, 그러니까 자격증 없는 분들보다 적게는 육십만 원, 많게는 백만 원 이상 더 받는데, 사실은 실력이 없으면 시기 질투가 없겠어요? 입장 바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께서 거기에 삼십 년 동안 근무를 하고 내가 모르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갓 들어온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를 가지고 계신 분이 오셔가지고 아무것도 모른다 그러면 그, 그분들을 데리고 일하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소한도로 전기기능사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서 전기기사나 전기산업기사를 취득 후에도 이 전기기능사의 회로이론 부분과 그리고 전기기능사의 시퀀스 부분을 공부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좀 더 현장에 발령을 받았을 때 쉽게 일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개인이, 저 개인이 생각하는 취업 자격증 베스트 오, 이 오 중에서 저는 전기기사를 top으로 둘 거고요. 그리고 여기 전기기능사는 꼭 여러분들 실무에 도움이 되니까 한번 공부를 해보시라고 권해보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제 댓글에 여러분들이 지금 그 무엇을 준비를 하는지, 그리고 내가 진로를 가는 데 있어서 전기 자격증이나 기타 다른 자격증도 취업하는데 어떤 도움이 될지 저 물어보시면요, 제가 이런 시설관리 쪽에 좀 나름 그래도 오래 있었으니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김정근 티비였습니다. 고맙습니다.